밖에 날씨 춥던가요?
네, 쌀쌀해요.
서울이 더 추워요. 구미는 별로 추운 걸 못 느끼는데 서울은 춥기도 많이 춥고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살고 계신 집 주소는요? 혼자 살아야 되는데.
근데 제가 아니고 친구거든요.
네.
친구가 요즘에 아, 아니요.
아니, 일단 본인 얘기 먼저. 혼자 사세요?
네.
가정생활 하고 있어요?
네네.
그럼 본인 바람 피해야 됩니다.
네?
혼자 살아야 되는 사주가 남자하고 지금 남편하고 같이 살고 있다 그러면은 본인은 바람을 피우고 있다고 지금 현재.
아, 예. 안 그런데요?
아니요. 그건 들어가 보면 나오겠지.
<laughs> 네.
이제 친구 얘기가 왜 나와요?
예. 아, 지금 친한 친구인데 남편하고 사이가 안 좋아가지고 뭐 이혼 얘기도 나오고 좀 시끄럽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는 어떻게 잘 될지 아니면 이혼을 하게 될지 이런 게
아니, 친구 점을 봐주러 왔다. 이건 조금 친구 부탁을 했어요.
아, 뭐, 점도 보러 가고 싶다고 했고, 근데 시간이 안 돼서 같이는 못 왔지만 또 절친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근데 점은 본인이 직접 가야 되지. 옆에 친구들이 와서 봐가지고는 될 일이 아니에요.
그래도 제가 그쪽 집 다 알고 있고, 뭐 남편도 뭐 다 알고 속속들이 다 아니까 정말 뭐 자매나 마찬가지거든요.
자, 그러면요.
그래서 예.
친구 이름. 신랑이 바람 피웠습니까?
친구 남편요?
네.
아니요, 그런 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요. 이분도 본인하고 똑같은 사주예요. 이혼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혼 운이 지금 들어와 있어요.
어,
작년 10월부터.
그러니까 친구 남편, 예, 남편은
친구 남편요.
예, 예.
친구만 보면 되지. 안 오는데 친구 남편 운까지 내가 왜 봐야 돼?
아, 그러니까 그들 궁합이 궁금해가지고 왔거든요.
아니, 궁합이 왜 궁금.
아니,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친구가 절친이고 또 그들 그 집안 사정 이런 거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친구하고 한번 예.
자, 이름은요. 이분한테는 여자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는 못 들었어요.
여자 있어요.
그런 이야기는 못 듣고 그 되게 예전만 해도 가정적이었거든요. 그래서 되게 궁합도 좋았는데 최근에 그 또 이야기를 하면은 이렇게 뭐 이혼까지 막 고려한다 하면서 이런 이야기도 나오고 많이 또 다툼이 심하더라고요. 그래서 걱정도 되고 또 앞으로 뭐 어떻게 잘 될지 아니면 뭐 이혼을 하게 될지 이런 게 궁금해가지고 제가 예전에 또 친구하고 같이 보러 가자고 했는데 오늘 또 시간이 안 돼서 못 왔고 또 제가 혼자 볼 수,
아니, 이혼하는 문제를 왜 친구가 와서 봐줘야 되는지 나는 그게 조금 아이러니하다. 혹시 이 집 관계하고 무슨 관련이 있어요?
아니 그러니까 절친이에요. 친구 내도 잘 알고.
아무리 절친이라 해도 누가 이 친구가 이혼하나 안 하나 하고 찾아 언니도 아니고 동생도 아닌데.
아니, 그만큼 친하니까 제가 뭐 봐줄 수 있는 입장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뭐 자매 같은 이런 관계니까 이제 걱정도 되고 또 궁금하기도 하고 또 어떻게 뭐 대비를 해야 될지 이런 게 궁금해서.
아, 참 이런 돈 저는 또 정말 친구가 이혼하나 안 하나 물어보는 것도 처음이다. 20년 동안 하면서. 이혼 안 합니다. 말만 한다 한다면서.
아, 그래요?
네, 이혼 안 해요. 이 집의 부부는 이혼할 생각이 없습니다.
사이가 많이 안 좋아요. 많이 또.
많이 안 좋다고 해서 살다 보면 안 좋을 수도 있지 이혼합니까? 근데 내가 본인 쳐다보는데 왜 이렇게 신경질 나요?
아, 아니, 예전에는 그 이런 이혼 말도 없었는데 요즘에는
이혼하기를 꼭 바라는 사람 같다. 계속 그 이혼 얘기를 왜 자꾸 하지?
아니, 걱정되니까 그러는 건데.
아니 어떻게 자기 새끼나 자기 집안의 점은 안 봐주고 어떻게 남의 부부지간의 거를 암만 친한 친구라 해도 계속 말을 이상하게 한다.
예.
좀 이상하다.
그만큼 제가 이 친구네 하고 뭐 이렇게 정말 뭐 자매 같은 그런 관계고 하니까 봐줄 수는 있는데, 예.
그 자매 소리 좀 하지 마세요. 그 친구지간에 자매가 어떻게 자매가 돼요?
근데 너무 또 걱정도 되고 궁금하기도 하고, 예, 예.
아니 자꾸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나 자꾸 똑같은 말 자꾸 들으는 게 신경질 날라간다 지금.
아,
이유는 모르겠지만은.
이혼 안 한다고요?
네, 이혼 안 합니다.
그래요? 그럼 뭐 관계가 좋아지나요, 앞으로?
하, 왜 이렇게 신경질 나지? 난 상담해주기 싫은데 신경질 날라온다. 표정 자체가 자매 같고 친구 같고 하면서 전혀 걱정하는 얼굴이 아니에요 지금.
아, 그러면 뭐 앞으로 잘 살 것 같아요?
그것까지를 잘 사는 거는 잘 살기를 바랍니까? 이래 물어봐야 되겠다. 헤어지기를 바랍니까?
아니, 저는 그냥 어떻게 될지 그게 궁금해가지고, 뭐 제가 뭐 이혼하지 말라 하면 또 안 하는 것도 아니겠고, 또 뭐 잘 살게 뭐 응원할 수는 있지만, 어떻게 뭐, 예.
아니 있지만이 어디서 친구가 이혼 안 하고 잘 살기를 바래요. 뭐 있지만이 어디 있어요.
근데 이혼을 또 말려가 또 그게 나중에 또 안 좋게 되면 또 제가 원망을 들을 수도 있고 이러니까, 예, 지금 저도 되게 답답한 심정이거든요.
본인이 좀 더 이상하다. 이 부부가 이상한 게 아니고
음.
자꾸 말을 돌려치기 하지 말고 진실적으로 얘기를 해보세요.
아니 뭐, 예.
왜 이렇게 화가 나는지 내가.
그냥 친구로서 이제 궁금한 거죠.
아, 자꾸 친구 얘기 그만하세요.
예.
친구 같으면 그렇게 말을 안 해야죠. 자꾸 이상한 말을 횡설수설하잖아. 똑같은 말 도돌이 펴고.
그러면 잘 살지 그게 또 제일 궁금하거든요. 이혼을 할지 잘 살지 궁금한데 앞으로 제가 뭐 해줄 수 있는 말 조언 같은 게 있을까요?
뭔 말을 해줘요, 친구한테.
그러니까 뭐, 아, 이혼 안 한다고 그래요?
이혼 없다고 하세요, 가서. 네.
근데 친구는 이혼까지 생각하고 있거든요. 너무 막 다툼도 심하고 또 남편이 예전 같지 않다고 되게 좀 많이 속상해 하더라고요.
여자 없다면서요, 남자가.
아, 그거는 모르죠. 있을지. 그거는 뭐 이야기를 안 하면 알 수가 없는 거니까. 그러니까 저 입장으로서도 답답하고 또 어떻게 말을 해줘야 할지 뭐 계속 뭐
본인 남자가 진짜 없다고요, 만난 남자가.
아니 저는 없죠. <laughs> 예, 저는 예, 친구로서 그냥 예, 이야기를 해주고 싶어요.
아니요, 본인 남자 있습니다.
아니요. <laughs>
아니, 우길 걸 우겨야죠.
예, 예. 저는 예, 그냥 친구로서 이렇게 이제 궁금한데
아, 그 친구라서 소리가 왜 이리 듣기 싫지?
그러니까 뭐 잘 사는지 이런 게 그, 아, 그래요?
잘 살 겁니다. 잘 살아지고 이혼하기를 진짜 바라고 온 것 같다. 둘이 사귀어요, 아저씨하고, 이 집 아저씨하고.
아우, 아니 무슨 말씀이에요.
아니, 지금 쟤 계속 이상한 말을 하잖아, 지금.
아유, 아니 저는 예,
점이 아니더라도 본인이 말하는 거 들어보면 이 집 가정이 깨지기를 바라고.
아유, 절대 그런 거 아니에요. 그냥 궁금해서 그러고 또 염려도 되고
하여튼 알겠습니다. 잘 살 거니까 가서 잘 산다고 전해주세요.
뭐 남편이 의심받는 짓을 해도 믿고 산다고 그런가요?
여자 없다 해놔놓고 또 이상한 얘기를 한다.
아니 모르죠. 이제 뭐 이야기를 안 하니까 또 증거도 없으니까.
두 사람 사귀는 거 맞네.
아유, 아니에요. 무슨 소리예요.
친구 신랑하고 사귀네.
아, 그런 말씀하세요.
아, 뭐 말이 왜 그렇게 자꾸 이상하게.
제 스타일이 아니에요.
이건 점하고 상관없이 말하는 것 자체가 벌써 이상해요.
아니, 그런 사실은 없고요. 그리고 저는
아, 잘 살 거니까 그냥 가시면 돼요.
그래요?
네.